안녕하십니까. 1월 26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잔고는 848만원이요. 마이너스 12만원입니다. 오늘 시장이 상당히 제 기준으로 봤을 때 힘든 장이었습니다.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에 미증시가 다우 약보합, 나스닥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유럽 증시가 조금 특이했습니다. 독일 증시가 1.6%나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유럽 증시 빠진 이유는 코로나 확산이 자꾸 되니까 봉쇄 조치 강화 이 우려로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지금 계속 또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걸 코로나가 끝나기 전까지는 아마 계속 이 부분이 떨쳐버릴 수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 실시간 코로나 그건데요. 국내에도 지금 354명인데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더 확산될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확진자가 지금 거의 줄어들지 않고 계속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증시가 봉쇄조치 강화에 대한 우려감으로 하락을 했었는데요. 미증시가 좀 나스닥이 특히나 양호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충격은 안 받을 것으로 예상을 했거든요. 해외 증시 보시면 다우지수도 많이 빠졌다가 꼬리 달고 위로 들어 올렸고요. 유동성이 이제 워낙 많다 풍부하다 보니까 돈이 풀리니까 안 빠지고 잘 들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독일 증시가 먼저 끝나니까 유럽이요. 상당히 모양이 안 좋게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었는데 장중에 미국 선물지수가 마이너스 한 0.6 정도로 하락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체도 그렇게 큰 위협은 아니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코스닥은 선방했는데 코스피 지수가 지금 보시면 2.14%나 빠져버렸습니다. 분봉으로 보시면 5분봉이거든요. 아침부터 계속 눌러가지고 못 들어올리고 지금 뒤로 밀리면서 끝이 나버렸어요. 이게 모양이 지금 안 좋습니다. 이거 그나마 좀 꼬리 달고 위로 들어올리면서 끝났으면 좀 덜 불안한데 마지막에 확 던지면서 지금 뒤로 밀리면서 끝이 나가지고 꼬리가 좀 짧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염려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여기서 아래쪽으로 만약에 턴해버리게 되면 대충 이 상봉 스타일로 해갖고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 혹은 이 밑으로 갈 위험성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봉쇄조치 강화 이 부분이 시장에 좀 압박을 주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 백신 접종 계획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 때 워낙 안 해놔가지고 접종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빠르게 신속하게 접종을 해야 되는데 백신도 부족하고 접종 시스템도 지금 잘 안 돼 있고 이래가지고 뒤죽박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확산세가 먼저냐 아니면 백신으로 그 면역이 형성되는 게 먼저냐 이 부분인데, 현재로 봤을 때는 백신 접종이 너무 늦다 보니까 좀 더 확산될 가능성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불안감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시장이 좀 불안한 상황이다 정도로 정리를 하고 싶고요. 오늘 특이했던 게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2조 가까이를 팔았습니다. 기관이 2조 2천억 정도 팔았습니다. 합쳐서 4조 2천억 정도 팔았는데요. 4조 2천억을 개인이 다 받았습니다. 또. 그래서 이 동학개미의 힘이 어디까지 꽂힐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다 받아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외국인이 한 2천억, 기관이 한 1,600억 팔았는데 이걸 개인이 또 한 4천억 정도를 또 다 매수를 해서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에서 물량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2조씩 해갖고 4조 정도 뿌리면 거의 뭐 예전 같았으면 그냥 폭락 이렇게 했을 건데 개인들이 이걸 다 받아버렸어요. 특히나 이런 쪽이었을 것 같습니다. 짐작하건대 삼성전자 같은 이런 우량주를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았을 것 같거든요. 기관도 포함해서. 이 부분을 그대로 다 받아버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과연 요번엔 진짜 좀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외국인과 기관의 엄청난 매도 압박을 개인들이 다 받아내가지고 다시 이 부분을 하락을 진정시키고 돌릴 수 있는지 아니면 못 견디고 무너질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팔았는데도 버티는 거 보면 심하게 빠질 것 같지는 않다. 던지는 사람도 매도하는 사람도 무턱대고 막 던질 수는 없거든요. 기관이 아무리 그 보유 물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던지는 거 자꾸 받고 나면은 더 이상 어느 정도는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막 던지긴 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상당히 비관론자인데요. 비관론자이기 때문에 저는 하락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심각하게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방어가 어느 정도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수에 대한 부분은 판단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해외 증시 분위기라든가 외국인 기관 매도로 보면은 이 꺾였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꺾인다고 말하기 어려운 게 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그대로 다 받아버리니까 불과 한 2% 정도 하락하면서 그 물량을 다 받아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무너졌다 이렇게 또 판단하기는 좀 이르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저녁 미증시 한번 지켜보고 내일 국내 증시가 어떻게 되는지, 외국인 기관 vs 개인들의 힘싸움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쯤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들면서도 그렇게 뭐 심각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약간의 자신감 같은 거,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판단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오른다 내린다를 말하기가 옛날 같았으면 거의 무너졌다, 이 추세 꺾였다 이렇게 말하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워낙 개인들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여기서 들어올릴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분위기는 안 좋지만 어느 정도 방어를 잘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특징주인데요. 시스템 반도체 쪽에 상한가 간 종목들이 좀 있었어요. SFA 반도체하고 뭐 반도체 장비 쪽인 뭐 프로텍이라든가 뭐 또 매각 기대감 뭐 그 부분으로 해서 이제 현대 비엔지스 이런 건 이제 뭐 점으로 날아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입장이 안 되죠. 그래서 강한 종목이 좀 있긴 했는데 대체적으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은 시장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기 좀 잘 맞지도 않을 것 같고 해서 제가 매매한 걸 중심으로 해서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보유하고 넘어온 종목이 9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요. 9종목을 보유하고 넘어왔는데 이 중에서 시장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일단 좀 비중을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9종목 중에 한 반 정도는 덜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하나씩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누리텔레콤 매도를 해버렸는데 들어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이건 좀 잘못 매도했다 개인적으로. <laughs> 이렇게 내려오길래 매도했는데 이게 마지막에 확 들어올리는 걸로 봐서 아직까지 세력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누리텔레콤을 팔긴 했는데 매도는 했습니다. 하고 나서 뒤에 땡겨 올렸기 때문에 누리텔레콤을 다시 관심 종목에 집어넣고 내일 장에 시장 분위기가 괜찮다면 다시 매수를 해봐야 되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삼성출판사 이거 스마트 스터디 상장 뭐 기대감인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이게 뭐 자회사 상장 이거 바라볼 상황이 안 되겠죠. 그래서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일단 삼성출판사 매도했습니다. 분위기가 지금 딱 그 모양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시장이 좀 진정될 때까지는 좀 아니다 싶은 그런 종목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이건산업인데요. 이건산업은 그 탄소 중립 관련해서 탄소 배출권 관련한 그 어디 숲을 가지고 있죠. 거기 <clears throat> 어딘 쪽인지 모르겠는데 좌우지간 그래서 탄소 중립 관련해서 이건산업이 그 좀 힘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 정리를 했습니다. 왜 정리했냐면 제가 어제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 태경 BK라는 종목이 이게 탄소 포집 관련한 어떤 뉴스가 어제 방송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 뉴스를 해가지고 탄소 포집하게 되면 그 탄소 중립 관련한 쪽에 그 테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태경비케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가격도 괜찮고 너무 좋아 보여서 이쪽으로 몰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탄소 중립에다가 너무 여러 종목 가지는 건 또 지금 현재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일단 그 이건산업도 정리를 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태경비케이의 비중을 좀 높이면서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이건산업이 완전히 나쁘다는 의미로 정리한 건 아니고 얘보다는 태경비케이가 더 좋아 보였어. 그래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 서연이화하고 티플렉스인데요. 서연이화는 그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 자동차 관련주로 해서 기아차 관련해서 괜찮다고 보는데 오늘 그 기아차 관련한 종목들도 대체로 좀 밀렸어요. 아진산업도 힘이 없었고 구영테크도 그렇고 자동차주들이 전부 다 좀 밀렸습니다. 기아차를 좀 땡겨 올리려고 노력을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약한 느낌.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쉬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그리고 윤석열 관련주로 묶여 있어 가지고 윤석열 관련주는 그 윤석열 테마는 지금 좀 아닌 것 같거든요. 대통령께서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해버렸기 때문에 야당 그 대선 주자로 나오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그런 관점으로 자동차 쪽으로만 좋아졌으면 윤석열 테마 없더라도 그냥 자동차주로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그 자동차주도 좀 힘이 없고 그래서 불안해서 그냥 그 서연이화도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 다음 티플렉스인데요. 이건 50만원치 그냥 갖고 있었는데 뭐 좀 힘이 약해 보여가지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상신브레이크 얘도 정리했어요. 상신브레이크. 그렇죠. 상신브레이크도 마지막에 정리했습니다. 가지고 가려다가 이 상신브레이크는 투자 유의 지정 걸려 있어 가지고 이 위로 올라가면은 일단 누를 거라는 생각이 갖고 올라오면 팔려고 딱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더 올라가면 팔려고 딱 얘기했는데 안 올라오고 그냥 밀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져서 뒤로 빠져버렸는데 일단은 정리했습니다. 위로 강하게 속인 좀 그래서 일단 좀 내려오면 밑에 쪽에서 잡아보자 이런 생각으로 최소한 10거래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좀 밑으로 내려올 때 그때 다시 잡자 이런 의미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그 상신브레이크도 관심 종목으로 두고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재매수하겠다 이런 의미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게 이제 이글벳은 돼지열병 관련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별로 팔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동아화성은 게시판에 글 보니까 어제 시간에서 자사주 매각이 다 됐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60만 주쯤 되는 것 같은데 기관하고 외국인이 30만 주씩 사이좋게 나눠 먹어가지고 자사주 매각이 다 됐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매각 가격이 15,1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15,100원쯤에 잡았다면 이 잡은 사람들이 꼴랑 뭐 500원 남기고 팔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laughs> 시장 상황만 좋아진다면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동아화성은 그 자회사가 수소연료 그 발전기인가요? 뭐 전기인가요? 그 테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탄소 중립 쪽에 괜찮은 재료가 아닌가 싶어서 그래서 동아화성을 비중을 조금 높였습니다. 아, 높였다 다시 또 줄였네요. 일단 동아화성을 100만원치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글벳하고 동아화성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태경 BK인데요. 이 종목은 그 지금 어제 강하게 올라오고 나서 오늘 그 아침부터 5분봉입니다. 아침부터 계속 누르다가 장 후반에 들어 올려서 보합에서 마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모양으로 봤을 때 당장은 못 올라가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5일선 위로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어느 정도 된다면 위로 한번 올라가지 않겠느냐 싶어서 이 종목은 비중을 조금 많이 담았습니다. 250만원 담았습니다. 300만원 담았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로 더 잡았거든요. 여기서 잡았다가 올라오길래 50만원치만 팔고 지금 250만원 정도를 현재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태경 BK하고 동아화성하고 이글벳 요렇게 세 종목을 지금 보유 중이고요. 나머지는 현금입니다. 대충 한 400만원 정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너무 불확실해 가지고 조금 현금 비중을 높였고요. 그리고 내일장에는 그 제가 가진 종목 중에 태경 BK도 좀 괜찮아 보이고 동아화성도 그 시장 상황만 좋아진다면 추가 매수를 좀 더 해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글벳은 이건 돼지열병 터져가기 때문에 당장 뭐 변화 있을 건 아니니까 이건 길게 그냥 100만원치 묻어둔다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있어서 얘는 그냥 그 신경 안 쓰고 태경 BK하고 동아화성, 그 다음 그 아까 장막판에 들어 올렸다는 누리텔레콤, 그 다음 상신브레이크, 그 다음에 스페코. 스페코는 시장이 안 좋아질 때 또 빅텍하고 같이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지금 분위기 보면 시간에서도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장 양봉으로 돌렸기 때문에 풍력 관련해서 괜찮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스페코도 한번 노려봤으면 싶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로보스타하고 러셀인데요. 이 러셀 이 종목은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아깝습니다.
제가 이거 상한가 한번 먹고 팔았지 싶은데요. 상한가는 안 올라갈 때 일단 이익 실현을 하고, 어느 정도 올라갈 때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제가 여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좀 먹긴 어느 정도 먹었어요. 수익이 나왔는데, 이날 올라갈 때 여기서 <clears throat> 정리를 했는데, 정리하고 꼬리 달고 밀렸었는데요. 어제 갭으로 떠가지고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 또 강하게, 거의 아주 강하게 올라가다가 꼬리 달고 지금 밀렸습니다. 20 몇 프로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상한가 거의 터치했나 싶을 정도였는데요. 이게 아마 상한가 터치했던 것 같아요. 상한가 들어갔다가 다시 풀렸네요. 시장 상황만 좋았다면 오늘도 상한가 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잘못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잡았다가 여기쯤에서 대충 잡았던 것 같은데요. 이날 밀리길래 팔았는데, 이게 어제 뉴스 뭐가 나왔냐면, 러셀이 파운드리 반도체 장비 쪽에 괜찮을 것이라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자회사가 또 로봇 관련한 또 뭔가가 있답니다. 그래서 최근에 로봇 관련주가 좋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해서 같이 땡겨 올리는 것 같고, 아주 강하게 땡겨 올렸어요. 그래서 어제 상한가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아주 괜찮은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빨리 팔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계속 가지고 있었다면 딱 두 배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아깝게 놓쳐버리고 나서 이게 날아가면 조금 배가 아프긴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기회가 온다면 잡아보기 위해서 러셀도 좀 지켜봐야 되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 로보스타는 엘지전자가 휴대폰 사업부를 접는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대신에 로봇 쪽에 집중하겠다는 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로보스타를 왜 강한가 싶어서 봤는데, 로봇 관련주 중에 로보스타가 실적도 별론데 강하길래 왜 강한가 싶어 봤더니만은 얘가 엘지전자에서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엘지전자가 로봇 관련한 사업에 집중하겠다 하니까 얘가 강하게 상한가 들어갔었고, 오늘도 강하게 올라가려다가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타이밍만 잘 잡으면 좀 더 올라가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엘지전자에서 적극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한번 노려봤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충 지금 세 종목 보유 중이고요. 밑에 있는 이 종목들은 내일장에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시장이 지금 상당히 걱정될 정도로 좀 막 섬찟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현금 비중을 조금 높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것을 해서 오늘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